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 분리배출. 꼼꼼하게 분리배출된 쓰레기들 중 종이팩과 금속캔이 어떻게 재활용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가정에서 발생하여 분리배출되는 골판지는 골판지 상자로, 일반 폐지류는 신문용지, 인쇄용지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유팩은 화장지의 좋은 원료가 되어 재활용 가치가 아주 높은데요.
그동안은 일반 폐지와 함께 버려져 약 5만 8천 톤 이상의 종이팩이 재활용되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종이팩은 일반 폐지와 분리해 따로 배출해야 합니다. 종이팩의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하게 헹군 뒤 바짝 말려서 각각의 수거함으로 똑똑한 분리배출 실천해주세요. 음료, 식품, 화장품 등에 사용되는 금속캔은 어떻게 재활용될까요? 분리배출된 금속캔은 먼저 알루미늄 캔과 철캔으로 선별 작업이 이루어진 뒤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뜨거운 용광로에서 녹여줍니다. 이렇게 생산된 철과 알루미늄은 다양한 제품으로 재탄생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건설 재료인 철근, 새로운 금속캔, 자동차 부품 등으로 재활용됩니다. 더 많은 금속캔이 재활용되기 위해서는 내용물 비우고 물로 헹군 뒤 금속이 아닌 재질은 분리해서 배출해야 합니다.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종이팩과 금속캔의 올바른 분리배출 꼭 실천해주세요.